구강 내 healing abutment를 제거한 후 잇몸 높이를 측정하고 abutment를 선택합니다. 플래스틱 캐리어를 잡고 abutment를 체결합니다. Ez-lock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torque ratchet로 25N/cm로 조여줍니다. 임플란트 식립 각도가 10도 이내인 경우에는 흰색의 block-out ring을 잇몸에 부착하고 핑크색의 path guide ring을 abutment에 끼웁니다. Ez-lock housing을 체결합니다. 임플란트 식립 각도가 10도 이상 기울어진 경우에는 체결된 abutment의 impression sheet를 abutment 위에 먼저 덮습니다. Impression sheet 위에 housing을 장착합니다. 반드시 housing을 좌우로 움직여 교합면과 수평이 되도록 맞추어야 합니다. Denture hole의 위치를 파악하고 housing 삽입 공간을 충분히 확보합니다. Denture의 lingual과 buccal에는 작은 hole을 뚫습니다. 레진을 denture hole 공간에 투입하고 denture를 구강 내에 장착합니다. 10분 정도 후에 남은 레진을 제거합니다. Denture를 구강 내에서 분리하여 housing을 polishing합니다.